자, 오백오십오 번, 아, 사백오십오 번. 켤레근을 이용할 수 있는 조건 피큐가 실수 있고 에프 일은 얼마다? 가조건. 에프 일은 일이다. 자, 나 조건 한 근이 뭐니까? 한 근이 A 더하기 I면 다른 한 근은 뭐죠? A 마이너스 I니까 이제 뭐 이용해서 풀 거냐면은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자, 두 근의 합 몇 A죠? 이 에이는 근계수 관계 마이너스 A분의 B. 자, 두 근의 곱 모제곱 더하기 모제곱 A제곱 더하기 일제곱은 A분의 C. 여기까지는 할 수 있지? 근데 이제 안 쓴 조건이 뭐야? 얘잖아. 에프 일. 에프 일이 뭐냐면 일 더하기 P 더하기 큐지. 문자 세 개, 식 세 개니까 충분히 연립할 수 있고 준비돼 있네 여기. P 대신에 누구 넣어라? 마이너스 이 에이 넣어라. 보여 안 보여? P 대신에 마이너스 이 에이 넣을 거야. Q 대신에는 A제곱 더하기 일 넣을 거야. 그래서 A 구하세요. 됐니? 그래서 A 구하는 거야 문제에서? 응, A 구하면 P 나오고 Q 다 나오지? 마무리하세요. 사 차 방정식에서 짝수차로만 이루어진 식을 복이차식이라고 한단 말이야. 인수분해가 될까 안 될까? 돼요. x제곱 t로 굳이 치환 안 해도 그냥 바로 되지. x제곱 빼기 팔, x제곱 더하기 이는 영. 여기서 물어볼게. 근이 총 네 개 나오거든? 근데 문제에서 알파, 베타를 실근이라 했어? 허근이라 했어? 실근이니까 이게 아니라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 거야. 이건 허근 나오지? 이해됐지? 따라서 문제 바뀌었어. x제곱 마이너스 팔은 영. 이거의 두 실근이 알파, 베타다. 그랬을 때 일 마이너스 알파, 일 마이너스 베타로 새롭게 식을 세워라. 이렇게 바뀐 거야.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 물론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아니면 근을 다 구해서 풀어도 되는데 원래 개념은 이래. 내가 얘를 에프엑스라고 할게. 에프엑스라는 식은 근이 알파랑 베타니까 알파 넣으면 영, 베타 넣으면 영 될 거야. 됐지? 그런데 누구를 근으로 만든 식을 만들고 싶냐면 일 마이너스 알파와 일 마이너스 베타를 식으로 만들고 싶지. 그러면 내가 F라는 식을 이용할 거거든?
근은 x잖아. x에 얘를 넣었을 때 알파로 바뀌려면 괜찮니? 일단 요거 부호 바꿔야 되지. 마이너스 알파를 알파로. 이해돼 여기까지? 근데 이렇게 하면 이거 대입했을 때 알파 빼기 일인 거 이해돼? 그럼 일이 없어지려면 플러스 일 하면 되는 것까지 이해될까? 만들 수 있겠어? 요거 이해돼? 다시 x에다가 괄호 잘 쳐서 이거 넣어봐. 그럼 알파로 바뀌니까. 알파 넣으면 영 되지. 나는 이제 뭐만 하면 돼? 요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만 넣어주면 되겠다. 넣는다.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넣고 제곱하고 팔은 영. 이거 정리하면 답이지. 나는 이렇게 하기 싫은데? 하면 어떻게 하면 돼? 직접 구하시면 되지. 그냥 두 근이 나온 거 보여, 여러분? 두 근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지. 그치? 그래서 한 근이 일 마이너스 이 루트일 거고 다른 한 근이 일 플러스 이 루트일 거 아니야. 그럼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구해서 거기 방정식 만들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됐니? 정리해서 다 구하세요. 사칠공. 여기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그랬을 때 F 알파는 베타고 F 베타는 알파다. 이 문제가 이렇게 관계가 없으면 안 된다 그랬어. 그치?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내가 알파 넣었으면 나온 식도, 나온 숫자도 알파랑 관련이 있어야 돼. 그치? 근데 알파랑 베타가 관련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두 근의 합 정도. 자, 두 근의 합이 일이지. 그럼 베타를 뭘로 바꾸고 알파를 뭘로 바꿔서 여기다가 넣어줘. 베타 대신에 일 마이너스 알파, 알파 대신에 일 마이너스 베타. 그래야지만 내가 베타 넣어서 일마 베타, 알파 넣어서 일마 알파 넣었으니까 규칙이 보여. 어떤 규칙이야? 얘를 x에 대한 식으로 바꾼다면 뭐가 나온다라고 쓸 수 있다? 일 마이너스 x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마침표 찍어. 대신에 밑에 써주는 거지. 이거 만족하는 x, 그는 누구랑 누구뿐이다. 알파 베타 뿐이다라고 쓰는 거지. 여기 조건이 있으니까. 이제 식 세운다. 따라서 에프엑스는 두 근이 알파, 베타인 식이고 최고차 계수 뭘로까지는 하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 알파를 넣으면 얼마가 돼? 영 되잖아. 나 알파 넣어서 일 마이너스 알파, 베타 넣어서 일 마이너스 베타 되려면 여기서 마침표 찍으면 돼, 안 돼? 안 돼. 누구를 꼭 쓰라 그랬어. 내가 만들어 놓은 조건 꼭 뒤에다가 연결해서 쓰셔야 돼. 이거 안 쓰면 틀리지, 그지? 자, 근데 두 근이 알파, 베타인 이 차식 알아, 몰라?
두 근이 알파 베타인 이 차식 대놓고 줬지. 두 근이 알파 베타인 이 차식 누구라고 줬어? 얘라고 줬잖아. 그럼 이제 얘 대신에 뭐 들어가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그냥 퉁치면 되지 이렇게? 대놓고 줬으니까. 혹시 x제곱의 계수 줬니? 안 줬지. 대신 뭘 줬어? f 얼마는? 에프 이는? 아니구나. 에프 일은 일이다.
에프일은
에프 일은 일이니까 x에 일 넣어. 에프 일은 k, 네, 그게 일. k는 일이네. 됐냐, 여기까지? 따라서 에프엑스는 나왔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더하기 일 마이너스 x 여기다 이 넣고 계산하시면 돼. 됐니? 우리 아홉 명인데?
신예진이 아니었어.
심예진 방금 왔어.
아,
우리 아홉 명인데? 음, 도영 누가 안 왔냐? 내 생각엔 여자야.
재빈 줄 알았어요. 아, 오.
그 재민주 어제 엄마한테 가서 엄청 혼났겠다, 그치?
진짜 전화하셨어요?
전화 안 했어. 근데 걔가 제발 저려가지고 엄마한테 전화했어요? 전화했어요? 그리고 집에 아마 가출했을 거게. 그 엄마한테 두들겨 맞고 너 왜 가출했어? 엄마가 선생님이랑 통화했잖아. 통화 안 했어. <laughs> 뭐야? 너 무슨 일 있지? 숙제 안 했어. 이실직고. 너 숙제 안 해! 탈탈탈탈탈. 학원 그만둬! 여기까지 갔어. 지금 안 와. <laughs> 안 봐도 비디오. 오, 재민주였다. 재민주는 어디로 갔을까?
물어봐요?
어, 오고 있냐고 물어봐봐. 디엠 해봐, 디엠. 걔는 핸드폰 중독자라 가지고 핸드폰 달고 있어. 근데 엄마한테 혼나서 핸드폰도 뺏겼어. 그래서 답장을 못해.
전화인데요?
전화 한번 해봐, 전화.
좋아요? 저, 저 그 정도로 안 친하세요?
전화번호 있어? 아, 내가 지금 저거 찍고 있어가지고 전화해봐. 핸드폰이 꺼져 있지?
여보세요? 어, 씨. 어, 너, 너, 너 어, 어디야? 너 어디야? 아, 서, 선생님 화나셨어.
선생님 화났다.
아, 진짜? 그래서 선생님이 끊으래. 선생님이 빨리 오래. 어.
뭐래? 뭐라고? 아침부터.
어떤 언니가 <laughs> 싸가지 없다고 욕해서 싸우고 왔대요.
아, 난 또 엄마랑 한바탕 한 줄 알았는데 또 그게 아니네. 자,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복잡한 식이 있는데 얘가 무슨 근을 갖는다? 중근. 중근이니까 이게 뭐 써야 돼? 판별식이 얼마다? 영이다까지는 할 수 있지. 그래서 그 반의 제곱 쓸게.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부호 다 바꿔 쓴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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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는 영. 여기까지 했지. 정리할게. 에이제곱 비제곱 사라지죠? 여기까지 몇 에이비 나오냐면 사 에이비 나오는 거 이해되니? 사 에이비에 에이비. 그치? 자, 앞에 에이비고 그 다음엔 정리되는 게 없어. 여기까지 했으면 다 한 거야. 우리가 배운 것 중에서는. 됐지? 자, 그런데 문제에서 오, 조건을 줬거든? 굳이 굳이 에이비를 뭐라고 줬어?
정수.
정수라고 줬어. 문자는 두 개인데 식은 하나라서 풀 수가 없는 방정식이거든? 무슨 방정식이게?
부정.
부정방정식. 부정방정식은 원래 풀 수 없긴 해. 근데 조건만 잘 주면 풀 수 있어. 정수자연수 혹은 실수. 자, 부정방정식인데 조건이 뭐야? 지금 정수자연수지. 이러면 어떻게 풀라고 했지?
대입.
땡! 억지로 인수분해하라 그랬어. 억지로 인수. 억지로 인수분해해서 풀 거고, 근데 이 조건 말고 하나 조건 더 있었거든? 부정방정식에서. 실수 조건이 있을 수도 있어. 그때는 어떻게 만드냐면 실수의 성질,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성질 이용하려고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서 영, 영 해서 풀 거야. 부정방정식 풀이를 외워놔야 이제 연결해서 간다. 됐지? 자, 그럼 얘는 정수니까 억지로 인수분해 할게. 문자가 두 개니까 식도 두 개만 이렇게 인수분해 할게. A랑 B랑 곱해주려면 여기 A, 여기 B 따로따로 떨어뜨려 놔야겠지? 자, 이제 전개해가지고 계수 맞출게. 저기 몇 A 나왔어? 오 에이 나오려면은 여기다가 얼마라고 써놔야 돼? 여기가 오여야겠고, 그 다음에 삼 비 나오려면 여기가 삼이어야 삼 비가 나오지? 억지로 인수분해 끝. 대신에 이제 상수 맞출게. 삼하고 오 곱하면은 십오거든? 근데 여기는 얼마니까? 이가 되려면 빼기 얼마? 빼기 십삼을 해야 식이 안 변하지? 근데 등식이니까 넘길게.
근데 이제 얘가 정수니까 경우의 수 몇 개 없지? 곱해가지고 십삼이 되는 것이 뭐가 있더라?
일,
일, 십삼부터 쓸게. 일, 십삼, 십삼, 일, 또 마 일, 마 십삼, 마 십삼, 마 일. 총 네 개밖에 없지. 그리고 그 옆에는 A, B 순서쌍 쓰려고. 나 하나만 쓸게. A 더하기 삼이 일이래. A는
만.
B 더하기 오가 십삼이래. B는 팔. 이런 식으로 순서쌍 네 개를 구하시고 그 중에 원하는 거 답으로 쓰시면 되겠다.
안녕하세요.
일로 오세요. 왜 늦었어?
아, 저 싸우다 왔어요.
네가 뭘 싸워? 네가 싸울 뭐 그게 돼?
아, 제가 좀
자, 사팔사까지 했고 사팔칠. 어제 엄마한테 혼났어, 안 혼났어?
안 혼났는데요.
<laughs> 자, 여기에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사하고 마이너스 삼이다. 근데 이거 용기 있는 사람이면 풀잖아. 용기가 없어서 그래, 알겠지? 뭐 하면 돼? 천 개. 몇 차 방정식이야? 이 차 방정식. x제곱 몇 개 있니? 세 개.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비엑스 마이너스 비엑스 마이너스 씨엑스 하면 마이너스 에이엑스 방금 몇 개 나왔니? 두 개. 마이너스 에이엑스 두 개. 마이너스 비엑스 두 개. 마이너스 씨엑스 두 개. 그지? 상수는 A, B, B, C, 씨에이지. 여기까지. 계산만 안 틀리면 어디서 많이 본 방정식이야. 이 차 방정식. 자, 여기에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줬거든? 자, 두 근의 합부터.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죠? 괜찮니? 이거 마이너스 에이분의 b? 그게 얼마래? 합이? 사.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다? 육. 바로 나왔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이 A분의 C죠? A분의 C. 두 근의 곱이 얼마래 문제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그래서 두 개씩 곱한 게 얼마다? 마이너스 구다까지 왔어. 됐지? 자, 이 상태에서 문제에서 두 근의 곱 구하래. 자, 암산 가능 그 방금 그 완전 제곱 돼 있는 거? 가능하지? 똑같이. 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 엑스 마이너스 비제곱, 엑스 마이너스 씨의 제곱은 영. 이것도 이 차 방정식이지? 몇 엑스제곱부터 나와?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이비엑스, 마이너스 이씨엑스 이해됨?
그리고 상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지? 여기에 두 근의 뭘 구하래? 두 근의 곱. 여기 두 근의 곱 뭐분의 뭐죠? 삼분의 a제곱, b제곱, c제곱. 이거 구하래. 구할 수 있지 이제? 저거 두 개 곱셈 공식 이용해서 완전 제곱식 이용해서 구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전개할 때 암산만 잘 하고 차근차근 계산하면 나오겠다. 사팔팔. 사팔팔이 약간 쉬운데 어렵게 생겨서 어려운 것 같아. 자, 에프엑스가 최고차 계수는 일이고 두 근의 곱이 칠이니까 여기까지 완성되지. 이거 이해돼? 다시 최고차 계수는 일이고 두 근의 곱이 칠이니까 여기까지는 쓴다고. 그럼 누구만 구하면 돼? B. 그 B를 구하는 게 바로 나 조건이겠지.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주고 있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됐지? 그런데 어떤 힌트를 줬냐면 f 알파 더하기 f 베타가 얼마다를 줬어? 삼. 됐지? 알파를 f에 넣으래. 알파를 f에 넣어주래. 여기다가. 얘랑 얘랑 관련 있어 없어? 지금 하나도 없어 관련이. 알겠지? 넣고 쓰라는 거야. 자, 알파 넣어. 알파 제곱 더하기 b 알파 더하기 칠 이렇게 넣고 쓰라는 거야. 됐지? 그 다음 베타 넣어주래. 베타 제곱 더하기 b 베타 더하기 칠는 얼마 해서 풀어주래. 삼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제곱은 제곱끼리 모아주고 b 알파 더하기 b 베타 묶어주고 십사니까 넘어와서 십일은 영이지. 됐지? 그럼 이제 알파 베타는 어디서 구해와? 여기서 구해오는 거지? 두 근의 합이 얼마고? 두 근의 곱은 얼마니까? 일이니까 요거 넣어주면 B 구할 수 있지. 얘는 곱셈 공식, 얘는 삼. 넣고 B를 구하세요. B 넣고 마무리하시면 되겠다. 이거는 그냥 생소하지만 쉬운 문제. 저 이거 아까 한 문제지?
자, 똑같이 한다. 알파 넣었을 때 알파식이 나와야 하고 베타 넣었을 때 베타식이 나와야 한다. 근데 이거 베타 바꿔야 되지. 제일 간단한 게 두 근의 합 이용하는 거. 두 근의 합이 얼마예요? 이니까 바꿀 준비. 베타는 이 마이너스 알파로 바꿀 거고 알파는 이 마이너스 베타로 바꿀 거야. 넣어준다? 자, 다시 베타 자리에 이 마이너스 알파, 알파 자리에 이 마이너스 베타를 넣어주면 문제가 바뀌지. F 알파는 일 마이너스 알파, F 베타는 일 마이너스 베타. 규칙 나왔지? X에 대한 식 바꿀게. 에프엑스는 일 마이너스 x가 되는 두 근이 누구랑 누구다? 알파 베타다. 이제 식 세우면 되지? 마무리할게. 여기서 일로 올라올게. 자, 에프엑스는 최고차 계수 뭘로 두 근이 알파 베타인 식. 여기까지 마침표 찍으면 되는데? 안 돼. 이렇게 하면 알파 넣으면 영 나오고 베타 넣으면 영 나오니까. 나는 알파 넣어서 일 마이너스 알파, 일 마이너스 베타 나오려면 뒤에 내가 만들어놨던 거 꼭 더해주라고 했어. 일 마이너스 x. 근데 문제에서 두 근이 알파 베타인 식 줬어, 안 줬어? 문제에서 줬어. 두 근이 알파 베타인 식 여기 있지? 그러니까 얘 대신에 지우고 내가 아는 식 넣어줘. 혹시 최고차 계수도 알려줬니?
일이요.
일이다. 그래서 요거 K는 일. 따라서 에프엑스는 이거야. 노란 색깔. 전개해서 답 내면 됩니다. 지금 똑같은 거 계속 풀지, 그치? 정리하시고. 근데 너무 중요한 유형이었다. 오백사. 자, 오백사 볼게. 자, 오백사에서 뭐라고 됐냐면 그래프가 x값, m값에 관계없이 서로 다른 두 점. 이거 질문 잘했다. 이거 어려운데, 그치? 한번 해보자. m값에 관계없이 조건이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조건 있는 거지. m값에 관계없이는 무슨 조건 준 거야? 항등식 조건 준 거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무슨 조건 준 거야? 판별식 조건 준 거지. 그러면 근조건을 먼저 써? 항등식을 먼저 써? 근조건을 먼저 쓰라 그랬지. 따라서 오백일 번 판별식 좀 먼저 쓸게. 판별식은 오백사 번인가? 판별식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한다부터 출발하는 거지? 판별식 조건 먼저 쓰고. 자, 그러면 이거 한번 전개해볼게. 어떤 식 나오나?
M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에이엠 내림차순 더하기 일 더하기 a가 영보다 커야 한다. m값에 관계없이. 이랬지. 그러면 내가 m에다가 무엇을 넣던 항상 영보다 커라 이 얘기지. 이해될까? 다시 m에다가 무엇을 넣던 m이 실수라는 조건 있니 혹시? 그치? 뭐 m이 실수라는 조건 없는데 그냥 이렇게 쓸게. 모든 m값에 관계없이 항상 영보다 크라는 문제지. 이해될까지? 그럼 봐. 이거 몇 차 부등식이야? 이거 이 차 부등식이지. 배운 적이 없지만 얘를 내가 그래프로 만들게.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지. 됐어? 가로축은 M축, 세로축은 Y축. 까지 이해됐어? 자, 그럼 M제곱 앞에 계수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니까 어디로 볼록인 그래프야? 아래로. 그럼 아래로 볼록 그래프는 몇 가지가 나와? 세 가지. 자, 그려볼게. 자, 가로축, M축, 아래 볼록 그래프 요런 것도 있고요. 요런 것도 있고요. 요런 거 있지. 이 세 개를 구분짓는 기준은 뭐야? 판별식. 얘는 판별식이 어때? 영보다? 크다. 얘는 영이다. 얘는 작다. 이거지. 이 그림은 이렇게 해석하지? 자, 근데 내가 m에다가 무엇을 넣어도 항상 y좌표가 영보다 크고 싶어. 항상 y좌표가 영보다 크고 싶어. 이 세 가지 그림 중에서 항상 y좌표가 영보다 큰 거는 몇 번째야? 세 번째지. 내가 m에다 뭘 넣던 항상 y좌표가 영보다 크고 싶어. 얘는 영이 있어서 안 되고 얘는 음수가 있어서 안 돼. 따라서 판별식이 뭐 하다 해서 마무리해야 돼? 영보다 작다를 한번 풀어주셔야 돼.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죠? 영보다 뭐하다? 작다가 한번 들어가줘야 돼. 근데 이거 풀면 사실 문제 내면 안 돼. 왜 아직 안 배워가지고. 마이너스 팔 에이 이거잖아. 그치? 우리가 선행을 해서 그렇지 선행 안 한 사람 이 문제 못 풀지. 왜냐면 이 차 부등식인데 여기서 답 낼 때 인수분해가 되죠. 인수분해가 되는데 영보다 작을 땐 사이범위야 바깥범위야? 기억나? 사이범위에서 답 내는 거야. 여기가 안 배워서 안 돼. 여기를. 원래 내면 안 돼. 알겠지? 하지만 개념은 이해돼. 판별식 쓰는 거? 개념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다.
자, 이차함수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래? 오백십일 번.
일 콤마 팔이
일 콤마 팔이지. 일 콤마 팔인데 x축하고 만난대 안 만난대?
맞는
만난대. 그럼 봐. 아래 볼록 함수면 될까 안 될까? 말이 돼 안 돼? 안 돼. 일 콤마 팔 여기 있는데 아래 볼록이면 x축이랑 안 만나잖아. 따라서 뒤집어서 그릴게. 뒤집어서. 꼭지점 일 콤마 팔. 자, 그럼 여기서 되게 많은 힌트를 주고 있지. 대칭축이 얼마다? 일이다. 꼭지점의 x좌표가 축이니까. 그리고 요 길이 똑같을 거고 표시 다 했다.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얼마다라고 줬어. 문제에서.
사.
사. 이게 사래. 거리가. 근데 이 길이 똑같이 이등분하니까 얼마 얼마 나눠 가지면 돼. 이, 이 나눠 갖는 거지? 그럼 실제로 여기 좌표는 뭐야? 삼 콤마 영.
삼십육.
자, 그럼 다 나왔다. 꼭지점이 일 콤마 팔이니까 이 함수 최고차 계수 뭘로? 일 콤마 팔까지 됐지? 그럼 a를 구하려면 지나가는 점 하나를 대입해야 하는데 삼 콤마 영 넣으면 되겠지? 따라서 여기다 삼 콤마 영 대입. 삼, 영 넣고 a 구하면 이십 다 나왔다, 그치? 전개해서 마무리. 질문 더 있을까? 진도 나갈게.
물 마시고 와도 돼요?
네. 자, 구십오 쪽 계속 이어서 진도 나갈게.
근데 반대 있을걸?